여러분 안녕하세요. 긍정미라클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터키에서 물가가 너무 올라서 행복하지 않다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이번에는 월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최근에 저에게 생긴 행복한 변화 한 가지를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터키에 처음 와서 원룸을 구했어요. 급하게 구한 것 치고는 정말 꽤 괜찮았어요. 경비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다 관리해 주셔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계약 만료 3일 전에 집주인에게 이런 통보를 받았어요. 월세를 2배 정도 올려야 합니다. 그런데 40%만 올릴게요. 당장 3일 뒤부터 40% 올라간 월세를 내세요. 와, 완전 너무 놀랐죠. 저희가 계약 만료 한 달 전에 계약 연장 의사도 밝혔었거든요. 아, 어떡하지? 남편이랑 계속 생각하면서 아, 앙카라를 떠나야겠다. 부르사로 가볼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거기도 살만한 곳은 월세 가격이 다 2배씩 올라간 거예요. 어머나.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틀 만에 집을 찾고 이틀 만에 계약을 해서 새로운 집에 벌써 이사를 왔습니다. 짜잔! <laughs> 놀라셨죠? 남편과 함께하는 8번째 이사예요. 올라간 월세 가격으로 운 좋게 방 2개짜리 그리고 발코니가 있는 집을 구했어요. 그리고 훨씬 더 좋은 동네로 왔어요. 비결이 뭐냐면 첫 번째, 온돌집을 포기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중앙난방 시스템이 아니라 그냥 보일러가 있는 집으로 왔어요. 그랬더니 방이 하나 더 생겼네요. 사실 저희가 더 큰 공간이 필요했어요. 왜냐면 제가 일을 시작했거든요. 와! <laughs> 저는 사실 터키에서 일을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제가 생각을 바꿨어요. 터키에서 일할 생각을 하지 말고 전 세계를 무대로 일을 해보자. 저는 지금 어메이징 토커에서 한국어 강사로 일을 시작했고요. 요즘에 정말 너무 행복해요. 뭐랄까, 예전에 제가 학생들을 많이 가르쳤었어요. 1대1 과외도 많이 했었는데 그때는 사실 부모님에게 등 떠밀려서 과외를 받는 학생들도 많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다 보니까 제 학생들 모두가 한국어를 너무 사랑하고 한국어를 배우는 재미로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는 학생들이 대부분인 거예요. 그 중에는 3개 국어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고 4개 국어, 5개 국어, 6개 국어까지 있고요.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터키 생활이 저한테 정말 힘들지만 이렇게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니까 행복하더라고요. 저는 요즘 아주 아주 바쁘게 강의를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새로 이사온 집에 공간이 더 생겨서 이렇게 발코니에 앉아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면서 행복하게 강의를 하고 있어요. 다행히 저를 좋아해 주시는 학생분들이 많아서 인기 강사로도 랭킹에 올라가 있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행복을 느끼는 한국어 가르치는 일과 관련해서 앞으로 제 채널에 저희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많이 올릴 예정이에요. 기본적으로 한국어 초보자들을 위해서 한글 발음과 기본적인 표현들, 그리고 문법에 대한 설명이 영어로 올라갈 수 있어요. 기존 구독자분들께도 양해를 부탁드리고 한국을 알리고 한국어를 알리는 역할을 앞으로도 해볼까 합니다. 이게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중간중간 제 소식도 함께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